불정님들 현세하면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 오늘 강의도 화성유품 맥락으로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자, 우리가 인간의 운명이 정해지는 세 가지 3요소가 있어요. 이 커다란 요소가 있는데 이를 우리는 불교 용어로 삼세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삼세간을 분류하면은요, 국토세간, 중생세간, 오온세간으로 나눠지는데, 오늘은 국토세간에 대해서 한번 중점적으로 우리 불정님들께 거론을 해 볼게요. 화성유품에 보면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교재가 쿠마라치 대선사의 묘법연화경이에요. 자, 그러면은 화성유품을 묘법연화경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 보면은 이에 표기된 범신천들이 타고 와가지고 대통지승부를 아련하는데 그의 도구가 궁전이다 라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그러나 인도 산스크리트 범어본에 보면은 이에 운송수단이 천공차, 즉 우주선으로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어요. 거성이 한역본과 인도 범어본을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해 가지고 분석을 해서 우리 불정님들에게 전달을 해 드리는 이유는요, 불전에 기록되어 있는 이 오류를 찾아내서 수정 교정을 함으로 법화경의 정확한 이해를 구축할 수 있고 신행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광선유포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이에요. 널리 인류에게 우리 법화경의 제법 실상을 전달해 주는 그러한 우리의 목적이 있다, 목표가 있다. 가장 수승한 법 공양이에요. 우리가 광선유포를 추구해 가지고 널리 인류에게 이 세상에, 이 세계의 삼천대천 세계의 정확한 실상이 이러하다라고 전달해주는 이 과정과 이 현실이 바로 인류 행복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바람직한 길이다라는 그러한 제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크로스 체크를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불정님들에게 법화경의 경문의 내용을 전달을 해 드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성이 한평생을 살아오면서요, 직업의 세계 50여 가지를 섭렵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또는 그들과의 거래관계 또는 상하관계라든지 동료관계를 이어오면서 사무치게 터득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인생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하나의 공식이에요. 자, 성공이라는 부분은 모두가 추구하고 선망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차후에 거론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인생 실패를 하는데 두드러지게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현실 상황에 대해서 하나만 짚어볼게요. 실패한 인생들의 두드러진 뚜렷한 공통점이라고 하면은 이 거성이 터득한 바에 의하면은요, 이들의 사고방식은, 생각은요, 항상 본인의 업무라든지 또는 본인의 업무 양이라든지 또는 업무 처리를 진행하고 수행하면서 항상 갖는 이 생각이 나는 손해를 보고 있다. 나만 손해를 보고 있다. 자신이 미치고 있다. 또는 내가 왜 해야 돼? 내가 그걸 왜 해야 돼? 이런 류의 대단한 피해의식에 쩔어 있어요. 이런 피해의식에 쌓여가지고 불평, 불만을 토로하는데 상당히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업무 처리, 일 처리를 하더라 해서 물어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뚜렷한 대책이라든지 개선의 변이 없어요. 무조건적인 이유 없는 불평, 불만이야. 그리고 본인이 획득하는 소득이라든지 수입에 대한 그 인식도 작다, 부족하다. 내가 한 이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작다. 이런 불평, 불만 항상 부족하다고 푸념을 해요. 이러한 의식과 행동이 오랜 시간 누적이 되고 쌓인 사람은 내 주변의 그런 인간관계에 비추어 봤을 때 망하더라. 실패를 반복하더라. 그리고 현재의 인생 그 위치에 존재하면서 여전히 투정을 일삼고 불평, 불만 그 의식의 세계에서 헤어나질 못하더라 하는 결론이에요.
화성육품, 우리 대통지성불의 호성세계, 그 광역에 수많은 범천신들, 범천왕들이 이제는 대통지성불의 세계에 도착을 해가지고 화신, 응신의 대통지성 부처님을 찬탄하는 그 대목이 등장을 하는데, 8,000겁 동안 지옥은 충만하고 하늘 대중은 감소하였으며 이러저러해서 죽을 맛이었는데, 아, 이제는 부처님의 출현으로 살판이 났습니다. 이런 찬탄의 대목이 존재해요. 자, 이 십법계 중에 우리보다 대단히 상승되고 향상되고 발전됐다라고 하는 이 범천의 세계야. 반천도 아니고 이 범천의 세계에 이러한 처참한 혼란, 혼돈의 시기가 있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 법문에 나와 있는 제법의 실상이야. 그런데 우리가 태어난 지구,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국토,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쟁의 참상으로 대아비지옥, 아수라, 굶주림, 아귀의 지옥에 허덕이던 그러한 시기가 있었어요. 대통지성불의 그 범천의 세계들 같이 암흑을 헤매던 그러한 시기가 있었어요. 자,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부모 세대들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직접적으로 겪었던 그 현실의 세계였어요. 그런데 지구 곳곳을 이렇게 둘러보다 보면은요, 그 우리의 과거가 현실로 존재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널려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헬조선, 이 지옥이다, 못 살겠다라고 불평하고 푸념하는 지금이 우리보다 한 세대를 먼저 살아간 부모님이라든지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참 너희들 좋은 세상에 산다, 좋은 세월 만났다라고 부러워하는 그 현실이란 얘기예요. 국토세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의 이 현황이 이 환경을 정확히 직시해 보면은요, 우리는 복받은 인생이에요. 복받은 인생이라는 거는 어차피 내가 이 현생에 태어나는 거는 내 과거의 행업, 업연에 의한 그 결과의 산물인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전생에 그래도 복을 많이 쌓았다, 좋은 행업을 많이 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그러듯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국토, 이 환경은 누가 우리에게 제공해 준 게 아니고 내가 만든 세상이에요. 내가 선택한 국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된 이 국토에서 우리는 내 행위 또는 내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많은 인류에게 보탬을 주고 이바지할 수 있는 그 역할을 다 해야 된다. 그게 바로 불도 수행자, 법화 신행자의 사명과 도리라고 우리 불조님들에게 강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우리 불조님들 현세하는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